물이 고이지 않는 저희 텃밭에도 이렇게 미나리가 자라고 있습니다. 요 미나리는 작년, 올해였나? 올 초봄에 저희 고향에서 고향집 아래 개울가에 있던 미나리를 뜯어오면서 그 줄기 부분에 잘라서 뿌리 내림해서 저희 텃밭 약간 그늘진 곳에 심어뒀거든요. 저희 텃밭에 물이 없다 보니까 그늘이 지면서 그래도 한 번씩 제가 들을 때마다 물 한 번씩 주고, 비가 내리면 물이 살짝 고일 때 물 공급이 되고, 그 정도의 물로만 살 수 있게 되는 환경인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요 미나리들이 이렇게 뿌리 내림을 해서 잘 살아있어요. 올해 심은 친구들 치고는 잘 붙여준 거 있어요. 이 정도? 산마늘 바로 아래쪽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 가끔씩 와서 한 주먹씩 한 주먹씩 해서 먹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저희 텃밭에 물 없이 미나리가 자라고 있습니다. 조만간 뜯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올 때마다 요 당귀를 뜯어서 먹곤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뭔가 볼록하게 뭔가가 나와 있더니 드디어 이렇게 당귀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모양이 굉장히 화려하고 멋져요. 기하학적인 모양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만들어진 당귀꽃. 보면은 전체적으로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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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있는데, 이렇게 보면 그냥 각자의 모습도 모양이 이렇게 작게 작게 또 모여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또 다른 한 송이도 보면 하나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자세히 보면 당귀꽃이 정말 신기하고 기하학적이고 오묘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꽃이 피어나는 모습도 보면 가운데 먼저 피어나는 게 아니라 먼저 이 테두리 테두리 쪽이 먼저 피어나고 이제 그 다음에 가운데 쪽으로 해서 피어나는 과정인 것 같아요. 다른 데도 보면 테두리가 먼저 이렇게 피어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보면은 이렇게 이 바깥 주변 쪽으로 해가지고 먼저 꽃이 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 쪽은 나중에 꽃이 피어나려나 봐요. 이제 막 꽃을 피기 시작한 당귀꽃, 가까이서 보니까 더 신기한 것 같아요. 당귀꽃이 한 자리에서만 한 꽃만 피어난 줄 알았더니 옆으로 이동을 했더니 와, 이쪽에도 꽃이 피어 있네요. 여기 보면 제일 여기는 좀 전에 봤던 것보다 더 많이 펼쳐 있어요. 여기는 벌써 가운데 쪽도 그 테두리부터 해가지고 가운데 쪽에도 벌써 꽃이 활짝 펴 있네요. 그리고 주변에도 보면 하나씩 하나씩 펴기 시작하고 조만간 이 자리가 하얗게 변할 것 같아요. 꽃 모양은 당근꽃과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방풍도 이런 모양으로 꽃이 피어나기는 하더라고요. 올해는 방풍을 제대로 키운 데가 없어가지고 방풍 꽃은 좀 보기 힘들 것 같고, 이렇게 방풍 잎만 이렇게 자라 있어요. 아니면 좀 더 기다렸다가 꽃이 피어나려나? 아직은 이 친구들이 아마 2년 된 방풍일 거예요. 작년에는 그냥 아주 작은 사이즈로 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방풍이 자라고 있습니다. 혹시 꽃이 피어나는지도 한번 지켜봐야겠어요.